오늘은 더덕 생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확인하겠습니다. 통더덕, 파, 마늘, 고춧가루입니다. 먼저 더덕은 예, 껍질이 있는 채로 지급을 받으시거든요. 그래서 물로 깨끗이 씻은 다음에 약간 돌리는 형태로다가 껍질을 잘 제거해서 준비하시고요. 오 센티미터 길이에 얇게 편썰기를 해서 소금물에 절였다가요. 그리고 물기 제거해서 찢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찢는 과정에서 조금 짧게 찢어지기 때문에요. 딱 오 센티미터에 맞춰두지는 않으셔도 되고요. 조금 길게 예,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얇게 편을 썰으셔가지고요. 자, 물에다가 소금을 좀 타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금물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편썰은 더덕을 소금물에 절이겠습니다. 자, 소금물에 더덕이 저는 동안에 파, 마늘 다지고요. 예, 양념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절여진 더덕에 물기를 제거하고요. 그리고 잘게 찢겠습니다. 자, 소금물에 절여서 예, 쓴맛을 좀 제거한 더덕을요. 밀대로 예, 얇게 밀어가지고요. 찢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게 찢은 더덕에요, 고춧가루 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고춧가루는 고운 고춧가루를 사용하시는 건데요. 만약에 굵은 고춧가루가 나와서 고춧가루가 좀 거칠면 체에 털어서 예, 곱게 만들어서 고운 고춧가루로 더덕을 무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식초, 설탕, 예, 파, 마늘, 깨소금 넣겠습니다. 자, 소금물에 절였던 더덕이기 때문에 별도로 소금 간은 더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식초가 들어가서 예, 고춧가루가 또 더 불어가지고요. 예, 색깔이 굉장히 곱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버무려 봤는데 색이 좀 너무 밝고 하얗면 남은 고춧가루를 조금 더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채가 좀 더 곱게 찢어진 채를 옆에다가 조금만 빼놓으시고요. 좀 굵거나 짧거나 한 더덕채를 먼저 담겠습니다. 자, 따로 빼놓은 더덕채를 위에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덕 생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